안녕하세요. 누리다육입니다. 또 오래간만에 일반 방송으로 소개를 합니다. 어, 하루하루가 정말 바쁩니다, 여러분. 뭐 하느라고 이렇게 바쁠까요? 어, 저는 진짜 하루가 어, 조금만, 한 두 시간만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짧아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자, 요즘 저번 주에는 제가 정말 바빴습니다. 막 대전까지 내려가고 여러분들이 라방에 너무 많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막 어깨 뽕 하면서 방송을 할 수 있었어요. 다시 한번 참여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어, 여러분들이 저를 원하시면은 제가 최선을 <laughs> 다해서 한번 열심히 방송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걸 보여줄 수 있어서 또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 라방은 여러분들 호응 없이는 절대 될 수 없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판매에 대한 두려움이 많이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어, 재미나게 또 할 수 있는 어, 그런 라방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좋은 경험을 제가 또 저번 주에 했는데 또 이번 주에는 또 이렇게 가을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도 가을을 준비하기 위해서 다육이들을 이제는 살포시 살포시 하나 둘씩 지금 모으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모아둔 다육이들이 제법 이뻐졌습니다. 그래서 또 일반 방송으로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마음에 드신 거 있으면은 주문 주세요, 여러분. 자, 요 아이는 배반의 장미인데요. 어, 사이즈는 한 기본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전혀 물을 머금지 않고 있는 상태라 아이들이 조금 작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자, 이 배반의 장미 오 두 이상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가격은 만 사천 원에 배반의 장미를 드려보겠습니다. 배반의 장미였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요, 요 아이는 꽃요정입니다. 자, 꽃요정도 색감이 정말 예쁘고 우아하게 들죠. 이 꽃요정도 가격은요. 근데 여러분들 수량이 많지 않아요. 자, 가격은 만 사천 원에 꽃요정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요, 요 아이는 색깔이 너무 화사하죠. 자, 요 아이는 마으바으인데요. 어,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짜리인데 가격 여러분 대박입니다. 이렇게 이쁘고 화사한 아이를 마으바으를 자, 두 분한테 밖에 못 드려. 그런데 가격을 만 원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으바으 가격은 만 원이에요. 만 원. 자, 요 아이는 더스트로즈인데요. 더스트로즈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더스트로즈를요, 요렇게 보시면 어, 보라색으로 이제 제법 어, 물이 들어왔어요, 여러분. 자, 보시면은 얼큰이 더스트로즈 어때요? 요렇게 두 개 합식해도 좋고 하나만 자 심어도 좋고요. 요런 아이를 가격을 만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더스트로즈 가격은 만 원이에요. 만 원. 자, 요 아이는 어, 자, 요렇게 볼게요. 하나, 둘, 이 아이는 제가 좋아하는 화이트 턱시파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이 아이 좋아합니까? 이제 이게 하얀색, 우리가 화이트팜처럼 물드는 화이트 턱시판, 이렇게 수영 예쁘고 짱짱한 화이트 턱시판을 가격을요 만 원에, 단돈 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너무너무 저렴해 드리거든요. 자, 화이트 턱시판 가격을 만 원에 드리고요. 요거 가겠습니다. 블루 하와이. 와, 이쁘지 않아요? 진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짱짱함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꼭지점이 핑크로 물들어가는, 그리고요 한엽스러운 블루 하와이를, 요런 아이를 가격을 팔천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자, 블루 하와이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팔천 원. 그리고 요 아이는 너무 예뻐졌어요, 여러분. 슈가베이비 대품이에요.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짜리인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쁘다니까, 여러분. 따글따글하니 너무너무 예쁘지 않아요? 고봉밥이야, 여러분. 자, 수영도 끝내주고 이 슈가베이비 대품을 가격을 이만 원에 가보겠습니다. 슈가베이비 대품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여러분. 자, 요렇게 예쁜 아이니까 어, 자, 삼만 원짜리를 이만 원에 드리니까 들어가셔도 괜찮지 않을까요? 슈가베이비였습니다. 그리고요, 요 아이는 랄라철화인데요. 진짜 누리가 제일 가격 저렴할 겁니다. 사이즈도 십팔 센티미터나 돼요. 물을 굶긴 상태에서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좋은 사이즈예요. 그리고요, 이 엮임도 한번 보십시오. 기가 막히잖아요. 이 아이로는 여러분, 어, 어떤 고객님께서 사만 원 달라 그랬거든요. 근데 드릴 수가 없어. 자, 드릴 수가 없어서 제가, 어, 사만 원은 도저히 안 됩니다. 오천 원이라도 남아야지 제가 택배비를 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최상의 물건을 최저가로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 여름 잘 나고 색깔 보십시오. 너무너무 건강하고 따글따글하지 않습니까? 명품입니다. 이런 아이는. 자, 요 랄라차라를 가격을요 사만 오천 원에 랄라차라를 드려보겠습니다. 랄라차라였어요. 그리고요, 요 아이는 딱 두 점 한정 판매로, 자, 사이즈가 십팔 센티미터짜리입니다. 수영 끝내주게 예쁘죠? 하나, 자, 두 개인데 이거는 한정 판매로 오늘 스타마크 철화를 이만 오천 원에 딱 두 분 드려보겠습니다. 하나, 딱 두 개. 자, 스타마크 철화를 수영도 예쁘고 철화 엮임도 좋은 아이를 가격을 이만 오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스타마크 철화였습니다. 자, 요 아이는 자, 요 아이는 뭐냐면은 너무 예쁘죠. 그리고 머릿수가 너무 많죠. 이게 이제 가을 되면은 만 원짜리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미리서 머릿수 진짜 많은 아이 데리고 와서 이렇게 굳히고 있는데 혹시 필요한 사람 있을 것 같아서 몇 개만 제가 판매를 해볼게요. 저희도 가을에는 이 아이 이 가격에 절대 드릴 수 없는 가격이거든요. 자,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인데 이 아이가 까멜리아 군생인데 머릿수 완전히 대박이죠. 이렇게 머릿수 대박인 까멜리아를 가격을 칠천 원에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까멜리아 가격은 칠천 원이에요. 자, 요런 아이들은 스타마크 군생인데요. 자, 색깔 너무 예쁩니다. 요렇게 색깔이 정말 예쁜 다져진 아이들인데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묵은둥이 스타마크 철화를요. 근데 여러분 뭐 더 이상 달라게도 없어요. 누리는 작은 양으로만 방송을 합니다. 요즘에 묵은둥이도 없고, 어, 그리고 또 죽을 수도 있어서 짱짱하지 뭐 않으면은 판매할 수가 없거든. 자, 이 스타마크 군생을요 팔천 원에 가보겠습니다. 스타마크 군생이었어요. 자, 요 아이는 카룰라인데요. 이것도 너무 예뻐. 삼두 군생이야. 삼두 군생을 외두 하나에도 팔천 원인데 카룰라 삼두 군생을 요런 아이를 가격을 팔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카룰라 군생을 가격을 팔천 원에 드려볼게요. 카룰라였습니다. 자, 요 아이는 라피네 군생인데요. 삼두 군생인데 요 아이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짜리입니다. 자, 십사 센티미터짜리 라피네 군생을 만 이천 원에 가보겠습니다. 라피네 군생이었어요. 군생. 자, 요 아이는 화이트 엔젤 자연 군생인데요. 보시다시피 요렇게 자, 딱 두 개밖에 준비가 안 돼 있고요. 정말 묵은둥입니다. 자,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고요. 가격은요, 만 원 드려보겠습니다. 화이트 엔젤 가격은 만 원이에요. 자, 요 아이는 크리스 뷰티 군생인데요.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화면에 어떤 색으로 변신하고 있습니까? 자, 지금 제가 보기에는 핑크색이야. 하얀색이 아닙니다. 완전히 연한 핑크색이야. 너무 예쁜 색깔을 띠고 있는데 그만큼 예쁜 아이인데요. 자, 요렇게 핑크핑크한 요런 크리스 뷰티 삼 두 이상 군생 프릴도 완벽하게 잡혀 있거든요. 요 아이를 팔천 원에 크리스 뷰티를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마루닐인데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나 되는데요. 이쁘니까 용서하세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색깔 끝내줍니다. 이렇게 예쁜 마루니를 팔천 원에 가보겠습니다. 마루니 군생은 가격을 팔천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요 아이는 어, 프리모리 군생인데 너무 예쁘죠? 십이 센티미터인데, 자, 요 아이 프리메리, 프리모리 군생을요. 자, 요렇게 색깔도 예쁜 이두 군생을 가격도 만 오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프리모리 군생 가격은 요렇게 예쁜 아이를 만 오천 원에 드려볼게요. 자, 베르테리 자연 군생인데요. 요즘 베르테리 구하기 힘듭니다. 이게 각이 지면서 핑크로 물들어가는 요런 다져진 아이인데, 이 베르테르 군생도요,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베르테르 군생을요, 가격을요, 자, 만 이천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베르테르 군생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 자, 요 아이는, 어, 폴샤이 철화인데요. 중국 사람이 좋아하는 폴샤이 철화거든요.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짜리인데 요런 폴샤이 철화를요, 전부 생얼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요 아이가 물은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여러분. 이게 폴샤이 군생이거든요. 근데 물은 요거 아무것도 아니야. 너무 예쁘게 물이 드는데 우리 제이드 글로우처럼 물이 들거든요. 그런데 이런 폴샤이 철화를요, 제가 요렇게 수형도 예쁜 짱짱한 폴샤이 철화를요, 가격을 만 육천 원에 폴샤이 철화를 드려보겠습니다. 폴샤이 철화 강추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구슬공주 철화인데요. 자, 구슬공주 철화 딱 두 분만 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사이즈는요 십칠 센티미터짜리인데 요렇게 예쁜 수형을 가진 구슬공주를요, 가격을 이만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구슬공주 철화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자, 요 아이는 알바니 사두 군생인데요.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짜리인데 이렇게 알바니 사두에서 오두 군생짜리를 가격을 만 원 드릴게요, 여러분. 만 원. 자, 이만 원씩 팔던 알바니 군생을 만 원. 자, 만 원에 모셔보겠습니다. 알바니 군생이었습니다. 이쁘죠, 여러분? 요렇게 좋은 군생을 가격을 만 원 드리겠습니다. 알바니 군생이었어요. 자, 요 아이는 에게리아인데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짜리 에게리아입니다. 우리 에게리아는 핑크로 물이 들어서 여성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 에게리아 사두군생을 가격을 육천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에게리아 사두군생 이상을 육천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자, 샤인브라이트가 진짜 잘 굳어졌어요, 여러분. 색깔 진짜 끝내주고요. 어, 기본적으로 사두 이상 군생이고요. 정말 이쁩니다. 화사하면서 정말 예쁜데 요 아이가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짜리인데 어, 젤리가 들어간 것처럼 이렇게 보조개가 들어간 것처럼 너무너무 매력적인 샤인브라이트 수형도 끝내주죠. 자, 요런 아이를 가격을 팔천 원에 가보겠습니다. 샤인브라이트예요. 자, 요 아이는 피치레드인데 세상에 작년 봄부터, 아니 올 봄부터 지금까지 개도 저는 안 죽었어요, 여러분. 이십 센티미터나 되는데요. 자, 요렇게 요렇게 멋진 군생이 돼 있어. 지금 농장은요, 이거 정신사납게 생겼어. 막 웃자라 갖고 아주 요상스럽게 생겼는데, 우리 이 자연군생 이 피치레드 한번 봐봐, 여러분. 기가 막혀. 이거요, 어떤 색으로 드냐고요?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자, 이렇게 밥 많고 짱짱한 아이, 이거 진짜 짱짱해요, 여러분. 이렇게 봐봐, 자연이라니까, 여러분. 물 안 들었다고 에이 안사 하지 마시고 받아보면 틀립니다. 진짜 받아보면 어, 요즘 거는 농장 가면 진짜 풀떼기야, 여러분. 완전히 풀떼기. 근데 우리 거 봐봐, 소복하니 밥 두수 봐봐, 여러분. 이런 아이를 가격을 이만 원에 피치레드를 드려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제가 말, 이, 말을 계속하면 입 아플 정도로 최상의 물건이기 때문에 꼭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피치, 피치레드였습니다. 선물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포르투나 자연군생인데요. 이렇게 자연군생이 머릿수도 많고 너무 좋습니다. 물건이. 어, 사이즈가 포르투나는 여러분 시중에 거의 없어요. 자, 사이즈가 이십팔 센티미터인데 이십팔 센티미터짜리 이 포르투나 자연군생인데요. 보라색으로 물듭니다. 너무 사이즈 좋고 수영 끝내주죠. 이렇게 멋진 퍼펙트한 백육십일 번 포르투나 대품을 자연을요 삼만 원에, 우리 앨리스 있죠. 그런 것처럼 아, 이 아이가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그런데 이렇게 묵은둥이 큰 사이즈를 삼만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백육십일 번이에요. 자, 백육십이 번은요 받으셔야 돼요, 사장님. 자, 백육십이 번은요 까르띠에인데요. 까르띠에 수영이 끝내주게 이쁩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이 까르띠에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자, 까르띠에 와, 가방이죠. 명품답게 까르띠에가 비싼가요? 여튼 이 다육이도 철한데요. 거의 생얼로 전부 풀렸거든요. 보시다시피. 그런데 이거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인데 목대 정말 좋거든요. 요 아이가 우리 라지아가처럼 물이 빨갛게 들어요. 수영 끝내주죠. 이 까르띠에 철화를요 가격 많이 내렸습니다. 백육십이 번 이만 오천 원에 가고요. 백육십삼 번도요 가격을 까르띠에 철화를요 요런데 철화인데 전부 생얼로 됐어요. 그쵸? 자, 요 아이도 가격을 이만 오천 원에 까르띠에 철화 풀린 군생들을 이만 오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백육십삼 번이었고요. 백육십사 번 가겠습니다. 백육십사 번은요 이거 봐봐요, 여러분. 인디가 빨갛게 물든 거 아시죠? 그런데 요 아이는 물방울 인디입니다. 자, 보시면 물방울 인디, 어, 특이한 아이죠. 자, 사이즈가 보시면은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윈디를 이렇게 물방울이 요렇게 환엽이고 잎장 짧고요. 이 윈디도 빨갛게 물들어요. 자, 요 아이 백육십사 번 물방울 윈디를 이만 원에 백육십사 번 드릴게요. 자, 백육십오 번은요. 닥터 버터필드금인데요. 하, 이쁘다. 이쁘죠? 이렇게 예쁜 닥터 버터필드금을 백육십오 번 만 오천 원에 가보겠습니다. 백육십오 번 닥터 버터필드금입니다. 자, 백육십육 번은 니카금인데요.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 니카금을요. 이만 사천 원에 백육십육 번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색깔도 이쁘고 두수도 정말 많습니다. 이 니카금은 막 목대가 엄청 목질화가 돼가지고 막 두꺼운 거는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죠? 자, 백육십육 번 니카금 풍성한 아이를 이만 사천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백육십육 번이었어요. 자, 백육십칠 번은요. 실버스타 복륜금인데요. 정말 가격 많이 내려서 요거 여러분들한테 요런 아이를 한번 소개를 해보고자. 너무 멋있잖아요. 자, 이렇게 멋진 실버스타 복륜금을 가격을요 삼만 원에 가보겠습니다. 백육십칠 번이었고요. 자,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옆에 한번 보시고요. 진짜 이쁘잖아요. 완벽한 복륜이고 또 핑크색으로 물들면 얼마나 이쁘다고요. 자, 보십시오. 요런 아이를 가격을요 삼만 원에 가보겠습니다. 백육십칠 번이에요. 자, 백육십팔 번 가겠습니다. 안나금인데, 어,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안나금을 백육십팔 번 가격을 만 삼천 원에 가보겠습니다. 백육십팔 번 안나금을 만 삼천 원에 드릴게요. 자, 백육십구 번은요. 이화인데, 자, 이화 오두군생 이화를, 자, 이렇게 보시면 오두군생 이화를요. 가격을 백육십구 번, 자, 백육십구 번 가격을 만 사천 원에 가보겠습니다. 백육십구 번 이화 만 사천 원이에요. 자, 백칠십 번 가겠습니다. 백칠십 번은 몰로차라인데요. 요즘 몰로차라가 인기가 엄청 많아요. 자, 우리가, 어, 십팔 센티미터나 되는 묵은둥이 몰로차라 따글따글 하는데요. 요 아이 저희가 이만 원씩 팔았던 몰로차라를요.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자 보시면 음, 자, 요 아이 쌩얼 포인트 여기가 있으면서 가격을 백칠십 번 몰로차라를 만 원 드리겠습니다. 백칠십 번이었어요. 자, 백칠십일 번 가겠습니다. 요 아이는 귀한 블루 파우더 대품 자연군생인데요. 이 오두군생은 이 시중에 이렇게 큰 사이즈 대품은 있지도 않아요. 자, 사이즈가 이십오 센티미터나 되는 자연군생 블루 파우더 대품 오두군생을 가격을요 백칠십일 번 삼만 오천 원에 가는데요. 이 아이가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우리 실루엣처럼 물이 드는데 제이드 글로우처럼 물이 드는데요.
어, 엄청 중국 사람한테 인기 많아요. 자, 이렇게 블루 파우더 왕대품을 가격을요 삼만 오천 원에 백칠십일 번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백칠십이 번 가겠습니다. 요 아이는 바닐라 빈스인데요. 와, 완벽하게 굳혀진 동글동글하게 잘 말린 자연군생 어, 바닐라 빈스인데요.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바닐라 빈스 자연군생을 화분 포함해서 요렇게 화분 포함해서 가격을 바닐라 빈스를 이만 오천 원에 백칠십이 번 가보겠습니다. 백칠십이 번 바닐라 빈스 자연군생을 이만 오천 원에 가보겠습니다. 백칠십이 번이에요. 자, 백칠십삼 번 가겠습니다. 어, 살로차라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어, 요렇게 보면 쌩얼 포인트가 곳곳에 많이 있죠. 그리고요, 색깔 보십시오. 목대 보십시오. 어, 사이즈 보십시오. 십칠 센티미터나 되는 살로차라 묵은둥이를 이만 원에 가보겠습니다. 백칠십삼 번이에요. 자, 백칠십사 번 가겠습니다. 큐빅 금차라인데요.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나 되는데요. 자, 요렇게 이쁜, 자, 큐빅 금차라를 백칠십사 번. 자, 요렇게 예쁜 큐빅 금차라를 가격을요 백칠십사 번 이만 원에 가보겠습니다. 백칠십사 번이에요. 자, 백칠십오 번. 요 아이는 너무너무 예뻐졌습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요렇게 너무 예쁘죠? 어, 요게 사이즈가 십구 센티미터짜리인데 수형이 수형이 요렇게 예뻐요, 여러분. 자, 보십시오. 요렇게 예쁜데 진짜 튼튼하고요. 이 마우바우 차라를요 백칠십오 번 가격을 만 육천 원에 가고요. 백칠십육 번도 가격을 마우바우 차라를요 만 육천 원에 가보겠습니다. 백칠십육 번이에요. 자, 백칠십칠 번은요 요거 있잖아요. 중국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요. 이 아이 젤리가 우리 호박차라처럼 젤리가 되죠. 호박 군생처럼 이쁘죠? 이 아이는 오렌지 젤리인데요. 백칠십칠 번 묵은둥이 자연군생 이 오렌지 젤리 이거 보십시오. 소가. 자, 요런 아이가 있을 때 하십시오. 진짜 잘 다져진 오렌지 젤리를요 백칠십칠 번 이만 사천 원에 가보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오렌지 젤리를요. 자, 요런 젤리를 가격을 이만 사천 원에 백칠십칠 번 가보겠습니다. 자, 백칠십팔 번 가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는 환상적입니다. 여러분들 환상적이야. 와, 끝내주죠. 어, 사이즈가 삼십 센티미터나 되는 매금장미 자연군생인데 햇빛에 노출하다 보니까 얘들이 이렇게 예뻐졌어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이렇게 큰 대품 매금장미 대품을 백칠십팔 번 육만 원에 가보겠습니다. 백칠십팔 번 매금장미 대품 가격은 육만 원에 가볼게요. 백칠십팔 번이었어요. 자, 백칠십구 번부터는요, 제가 남봉옥을 한번 소개를 하는데 남봉옥 파격 세일로 가보겠습니다. 어, 사이즈는 기본은 주먹만 해요. 십일 센티미터짜리인데요. 이거 오만 원짜리인데 이 남봉옥을 특별 세일에서 뿌리 아주 튼실해요. 여러분 뿌리 요렇게 튼실해. 완전 튼실하거든요. 자, 요런 아이인데요. 어, 백칠십구 번은 남봉옥 금을 삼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백팔십 도 남봉옥 금을 삼만 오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도 백팔십일 번도 요것도 금종자입니다. 금종자 가격을 오, 아니 오만 원이 아니라 삼만 오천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주먹보다 더 훨씬 크는 아이 백칠십구 번, 백팔십 번, 백팔십일 번 가격을 각각 삼만 오천 원씩 드리고요. 요거 파격 세일로 남봉옥을 만 원씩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백팔십이 번 남봉옥도 만 원, 백팔십삼 번 남봉옥도 만 원, 백팔십사 번 사강 남봉옥도 만 원. 자, 백팔십오 번도 요렇게 생겼는데요. 끝내주게 모양 이쁩니다. 가격을 만 원 드리고요. 백팔십육 번도 가격을 만 원 드립니다. 어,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남봉옥들을요, 각각 만 원씩 들어가 보시길 바라고요. 자, 요 아이들은 가격을 삼만 오천 원에 파격가로 드려보고 있습니다. 남봉옥 뿌리 좋고 튼실하고 정말 퍼펙트한 아이들을 각각 삼만 오천 원씩 드려봤습니다. 자, 놀면 뭐합니까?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가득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짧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려 봤습니다. 자, 다양하고 이쁜 아이들이 많은, 어, 누리다육 구독, 좋아요 한번 하시면서 이렇게 마음에 드신 다육이 있으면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여러분. 자, 배송은 이만 원 이상 배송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여러분들 주문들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